이 카드 때문에 당신은 평생 가난할 수 있습니다. 현대인에게 신용카드는 일상처럼 쓰입니다. 무이자 할부, 포인트 적립, 캐시백 혜택까지. 겉보기에는 경제적인 소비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이 카드 한 장이 당신의 재정 상태를 조용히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돈을 쓰는 감각이 무뎌진다는 것입니다. 내 통장에 돈이 없는데도 물건을 사고 외식을 하고 여행을 떠납니다. 지금은 괜찮아. 다음 달에 갚으면 되지라는 생각이 반복되며 미래의 소득을 현재로 당겨 쓰는 소비 습관이 굳어집니다. 문제는 이것이 한두 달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몇 건의 할부가 겹치고 생활비까지 신용카드로 돌리게 되면 빚이 생활이 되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돈은 벌어도 모이지 않고 언제나 통장은 비어 있고 심리적 압박감은 점점 커집니다. 정말 무서운 건 나는 잘 관리하고 있다는 착각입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신용보다 현금 흐름, 소비보다 자기 통제력을 우선합니다. 작은 편리함을 선택한 대가로 당신은 평생 가난한 소비 구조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 카드를 내려놓을 때입니다.